안녕하세요. 영어 독립 채널 Salt English 코치 댄입니다. 영어 독립 채널 Salt English는 당신의 영어 독립을 전합니다. 오늘은 짧은 시간 동안 to부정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to부정사는 우리가 영어를 익히고 학습하는 과정 가운데서 반드시 잘 이해하여 그리고 잘 훈련하여 잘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영어를 사용하고 말할 때 to부정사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고, 조금 더 과장을 보태어 to부정사를 사용하지 않으면 영어로 무언가를 표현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온라인에서 영어 컨텐츠를 제작하기 시작하면서 한 가지 원칙을 정했었는데요. 있어 보이는 컨텐츠 혹은 멋있어 보이는 컨텐츠 말고 실제적 영어 실력 향상을 도와주는 컨텐츠를 제작하자였습니다. 원어민이 많이 사용하는 표현, 뉴요커 영어 슬랭 같은 표현 위주의 컨텐츠들이 많이 있고 노출도 받고 클릭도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영상들을 제작하지 않는 이유는 그러한 표현들을 사용하지 않아도 영어로 말하는 것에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단순히 원어민이 자주 쓰는 표현 하나 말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to부정사의 뉘앙스와 to부정사를 활용하는 방법, 즉 물고기를 실제로 잡는 방법에 대해서 낚시를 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림으로써 채널에서 함께 하시는 영어 독립군들의 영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짧은 시간 동안 우리가 성장하고 우리의 영어 실력이 유창해지는 유익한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부정사를 동명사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동명사와 비교해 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to부정사와 동명사는 같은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는데, 공통점 중에 하나는 동사의 모양을 고쳐서 마치 명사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명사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동사를 마치 명사처럼 사용하는 방법이고, to부정사는 동사를 to 플러스 브이알의 형태로 사용함으로써 동사를 마치 명사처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to부정사는 동사의 형태를 to 플러스 브이알의 형태로 사용함으로써 동사를 마치 형용사처럼 혹은 부사처럼 사용할 수도 있지만, 특히 오늘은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 집중하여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I stop smoke 라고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끊었다 담배 핀다 라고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동사 smoke의 형태를 고쳐 I stop smoking 이라고 말해줌으로써 나는 담배 피는 것을 끊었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고, I decide eat chicken, 나는 결정했다 먹는다 치킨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동사 eat을 to eat으로 고쳐 I decide to eat chicken, 나는 치킨을 먹기로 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동명사나 to부정사나 동사 그 자체를 우리가 목적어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동사의 형태를 고쳐 동사를 명사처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말도 정확하게 똑같은 원리로 동사를 명사처럼 바꾸어 사용합니다. 나는 끊었다 담배 피다 라고 말하지 않고 담배 피다 동사의 형태를 바꾸어 담배 피기라고 말함으로써 나는 끊었다 담배 피기를 이렇게 말해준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to부정사와 동명사가 동사의 형태를 고쳐 마치 명사처럼 사용하는 방법이라는 것에서는 공통점이 있지만 그 뉘앙스까지 같은 것은 아닙니다. 동사의 형태를 고쳐서 동명사를 만들면 그 동명사로 표현하는 행위는 이제까지 쭉 해온 일 혹은 하고 있는 중인 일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게 되고, 동사의 형태를 고쳐 to 플러스 브이알 to부정사로 사용하게 된다면 그 to부정사로 표현하게 되는 행위는 앞으로 할 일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I enjoy running 이라는 문장은 나는 달리기를 즐긴다 라는 간단한 문장인데, 여기에서 우리는 I enjoy to run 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항상 I enjoy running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문장의 동사가 enjoy인데 이 enjoy라는 동사의 의미는 즐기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언가 남 앞에서 즐긴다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우리는 그 무언가를 계속해서 해왔어야 합니다. 나는 캠핑 가는 걸 즐겨, 나는 스키 타는 걸 즐겨, 나는 술 마시는 걸 즐겨. 무언가를 즐긴다라고 말하려면 그 무언가는 앞으로 우리가 할 일이 아닌 이제까지 우리가 쭉 해왔었던, 내가 계속해서 해왔기 때문에 그걸 남 앞에서 즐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I enjoy running 이라는 이 문장에서도 나는 달리기 하는 걸 좋아해요, 나는 달리기를 즐겨요 라고 말을 하려면 앞으로 할 달리기가 아니라 내가 이제까지 쭉 달리기를 해왔기 때문에 내가 남 앞에서 달리기를 즐긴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이제까지 쭉 해온 일이라는 뉘앙스는 to부정사가 아니라 동명사가 표현하는 뉘앙스이기 때문에 to run 대신 running을 목적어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론적으로 저는 음주운전을 즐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음주운전을 해본 적이 없고 제가 해본 적이 없는 일은 즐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음주운전도 즐긴다라고 이야기해보려면 몇 번쯤은 해봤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디제이 디오씨 김창렬 씨가 음주운전을 하고 경찰에게 체포된 직후 남자라면 몇 번쯤 음주운전을 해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문다혜 님도 상습적으로 음주운전을 한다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음주운전을 여러 번 해본 경험이 있는 김창렬 씨나 문다혜 씨 같은 분은 나는 음주운전을 즐겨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저 같은 사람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음주운전을 즐긴다라고 이야기할 수조차 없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나쁜 짓을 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스릴도 해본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거고, 당연히 목적어의 선택도 해온 일 혹은 하던 일이라는 뉘앙스를 가진 동명사를 사용하여 표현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to부정사는 해온 일, 하던 일, 하는 중인 일이라는 뉘앙스라기보다는 앞으로 할 일, 앞으로 할 것이라는 뉘앙스를 훨씬 더 강하게 풍기는 뉘앙스를 표현합니다. 제가 달리기를 정말로 좋아하는데 최근 몸이 좋지 않아서, 날씨가 좋지 않아서 한 일주일째 달리지를 못했습니다. 달리지 못한 지 한 칠 일째 되니 몸이 근질근질하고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달리기를 하고 싶어서. 달리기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를 간단히 영어로 표현을 해보니 I want to run입니다. 제가 지금 원하는 달리기는 제가 이제까지 과거에 달려왔었던 수많은 달리기가 아닙니다. 제가 원하는 달리기는 앞으로 제가 미래에 달릴 그 달리기를 제가 지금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날씨가 다시 좋아지고 제 컨디션이 회복되면 달릴 그 미래지향적인 달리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똑같이 동사의 형태를 고쳐서 명사처럼 사용하는 방법이라 할지라도 동명사는 이제까지 해온 일, 하던 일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to부정사는 앞으로 할 일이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 할 일이라는 뉘앙스를 가진 행위를 표현할 때는 동명사가 아닌 to부정사를 사용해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는 대부분의 문장들을 살펴보면 동사하고 나서 그 다음 to부정사를 하는 상황이 그려지게 됩니다. We decide to take a taxi home 이라고 이야기한다면 먼저 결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 택시를 잡은 것이고 I agree to help him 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일단 먼저 동의를 하고 나서 그 다음 그를 돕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she promised, 그녀가 약속했습니다. Not to be late, 늦지 않기로. 약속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not to be late, 늦지 않는 것이죠. 전부 다 동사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명사를 사용하여 she stopped singing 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당연히 멈춘 것보다 노래를 하고 있는 중인 것, 즉 목적어가 먼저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노래를 먼저 하고 있는 중이어야 그 다음에 멈출 수도 있으니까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는 문장들의 뉘앙스는 대부분 동사하고 나서 그 다음 to부정사 한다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대부분의 라틴 그리스어 계열의 언어들에서 보여주는 공통점이기도 한데요. 시간이 지나면 그 의미가 변질되고 언어가 변화하기 때문에 이러한 일반적인 뉘앙스가 맞아떨어지지 않은 예외적인 소수의 경우도 있지만 앞으로는 우리가 배웠었던 것처럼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목적어로 동명사를 취하는 동사하고 달달달달 외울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동명사와 to부정사가 표현하는 가장 기본적인 뉘앙스를 인지하시어 영어로 말해주시면 의도된 뉘앙스의 메시지를 전달하실 수 있는 목적이 분명한 영어를 구사하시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remember 같은 동사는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사용할까요? 아니면은 동명사를 사용할까요? 다음 두 문장 중 틀린 문장이 무엇인지 삼 초만 생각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잘못된 문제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두 문장 모두 맞는 문장이기 때문입니다. 단 첫 번째 문장은 목적어로 미래지향적 뉘앙스를 가진 to부정사를 사용했기에 그녀는 기억했다, 영어 공부해야 할 것을, 영어 공부할 것을 기억했다라는 미래지향적인 뉘앙스를 표현하게 되고, 두 번째 문장은 과거지향적 뉘앙스를 가진 동명사를 목적어로 사용했기에 그녀는 기억했다, 영어 공부했던 것을, 이렇게 뉘앙스를 파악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remember처럼 수많은 동사들이 목적어로 동명사도 사용하고 to부정사도 사용하기에 오늘 설명드린 동명사의 뉘앙스와 to부정사의 뉘앙스를 구분하여 인지하시고 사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오히려 want처럼 목적어로 to부정사만 취하는 경우 혹은 enjoy처럼 목적어로 동명사만 취하는 경우가 소수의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목적어로 동명사를 취하는 동사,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시험 문제 때문에 달달 외웠던 내용이지만 이제는 실생활에서 말하는 영어를 위해 놓아주실 시간입니다.
이어서 to부정사를 활용한 고급스럽고 미묘한 뉘앙스의 변주에 대하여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무언가를 표현할 때 미묘한 뉘앙스의 변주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영어를 잘한다라는 것입니다. 대충 뭉개서 어떻게 의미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미묘한 차이점까지 찍어서 이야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니까요. 동사 pretend를 사용하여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retend라는 동사는 뭐뭐 하는 척을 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인데, 이 pretend라는 동사도 선택적으로 to부정사만 목적으로 활용하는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 pretend라는 동사의 뉘앙스를 파고들어 보면 단순히 뭐뭐 하는 척을 하다라기보다는 뭐뭐 하는 척 하기로 마음 먹다가 사실은 더 적합한 뉘앙스입니다. 뭐뭐 하는 척 하기로 마음을 먹고 나서 그 다음에 뭐뭐인 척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그녀는 책 읽는 척을 했습니다 라는 문장을 영작을 해보자면 she pretended, 그녀가 뭐뭐 하기로 일단 마음을 먹은 거죠. 그 다음에 마음을 먹고 나서 책 읽는 척을 한 거죠. 책 읽는 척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 먼저 마음을 먹은 거고 그 다음에 책 읽는 척을 한 거기 때문에 이 pretend라는 동사의 뉘앙스가 뭐뭐 하는 척 하기로 마음 먹다가 사실은 가장 정확한 뉘앙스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는 기본입니다. 왜 pretend라는 동사가 목적어로 to부정사를 편향되게 취하는지 설명드려 봤고요. 이 문장을 기본으로 to부정사를 활용한 미묘한 뉘앙스의 변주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pretended to read a book이라는 이 문장은 그녀는 책 보는 척을 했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책 보는 척을 한 게 아니라 그녀가 책을 다 읽은 척, 다 본 척 했다라는 뉘앙스를 표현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이 여자가 한강 작가의 채식주의자라는 책을 다 본 척 하기 위해서 책상 위에다가 책을 거꾸로 엎어둔 겁니다. 마치 다 본 것처럼. 그리고 누군가가 거꾸로 덮여져 있는 책을 보고 물어보는 거죠. 어 뭐야, 너 이 책 다 읽었어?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나 이 책 다 봤어. 이 여자는 뭐란 거죠? 책을 다 읽은 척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영어로 표현할 때 she pretend to read a book이라고 이야기하는 대신 She pretend to have read 채식주의자라고 이야기해 주신다면 단순하게 to부정사 to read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to부정사의 완료형 to have read를 사용해 줌으로써 단순히 책 읽는 척을 했다라는 뉘앙스가 아니라 책을 다 본 척 했다라는 뉘앙스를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도 우리가 그려볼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 여자가 책을 중간 가운데를 펴놓고 거꾸로 엎어놓은 겁니다. 마치 자기가 지금 읽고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인 것처럼 하고 책을 딱 엎어놓은 거죠. 그리고 누군가가 들어와서 또 물어보는 거죠. 어 뭐야, 채식주의자네, 너 이거 보고 있는 중이야? 이거 읽고 있는 중이야? 라고 물어보니까 또 마찬가지로 어 나 지금 이거 읽고 있는 중이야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 책을 읽고 있는 중인 척을 한 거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표현할 때는 단순하게 to부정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to부정사의 진행형을 사용하셔서 She pretended to be reading 채식주의자라고 이야기해 주신다면 그녀는 한강의 채식주의자를 읽고 있는 중인 척을 했다라는 뉘앙스를 완벽하게 표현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뉘앙스의 variation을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누군가를 봤고 누군가를 봤더니 그 누군가가 굉장히 부자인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온몸을 명품으로 치장을 한 겁니다. 아, 보니까 그 사람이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 부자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 와, 돈이 진짜 많은 것 같네. 저 사람들 돈 진짜 많은가 보다. 간단하게 영작해보자면 they seem, 그들은 보인다. To have a lot of money. 돈이 정말로 많은 것처럼 보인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seem, 눈으로 인지를 하고 눈으로 보고 난 후에 보니까 아, to have a lot of money, 돈이 많은 것처럼 보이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는 문장들의 뉘앙스 패턴입니다. 먼저 동사를 하고 나서 seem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보니까 to have a lot of money, 돈이 많은 것이 인지가 됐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전형적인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한 문장들의 시간의 흐름이 어색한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오랜만에 제 친구를 만났는데 제 친구가 살이 빠진 것처럼 보입니다. 이럴 때 you seem to lose weight이라고 이야기해 줄 수도 있긴 있는데 seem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살이 빠진 게 아니란 말입니다. 실제적인 의미는 내가 너를 봤더니 이미 살이 빠져 있는 게 보인다라는 의미죠. 그렇다면 동사 이전에 우리가 목적어로 표현하는 그 행위가 이미 발생했다라는 것이고 동사 이전에 완료됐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to lose weight이라고 표현해 주시는 것보다는 you seem to have lost, to have 피피를 사용하여 표현해 주시는 것이 야, 내가 너를 보니까 와, 살이 지금 많이 빠져 있네 라고 표현해 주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뉘앙스를 표현하게 되고 you seem to lose some weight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내가 먼저 seem 보고 나서 그 다음 to lose some weight이 되기 때문에 뭔가 시간의 순서가 이상합니다. 내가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살이 빠진 것 같은 뉘앙스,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자연스러운 문장들의 뉘앙스가 약간 어색하다라는 것이죠. 내가 본 거는 이미 내가 보기 전에 살이 빠져 있는 걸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동사보다 먼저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여 표현할 때 마찬가지로 이럴 때도 to부정사의 완료형을 사용해 주시면 좋다라는 것입니다. You seem to lose some weight이라고 말하는 것 대신에 You seem to have lost some weight이라고 이야기해 주신다면 와, 내가 너를 봤더니 너 살 좀 완전 빠졌네, 지금 빠져있는 상태네 라는 뉘앙스를 표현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너 살 빠진 것처럼 보여 라고 말하는 것 대신에 너 살 빠지고 있는 중인 것처럼 보여 라고 이야기하고 싶다면 단순히 마찬가지로 그냥 to부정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to부정사의 진행형을 활용하여 You seem to be losing some weight이라고 이야기해 주신다면 완벽하게 너 살 빠지고 있는 중인 것처럼 보여 라는 뉘앙스를 표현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pretend와 seem이라는 동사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렸지만 영어 전반에 걸쳐서 to부정사를 단순하게 to 브이알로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추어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무엇인가에 따라 to have pp 완료형으로 to be ing 진행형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고 표현하실 수 있게 된다면 우리의 영어가 더 정교해지고 더 완벽해집니다. 짧은 시간 동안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할 때, 동명사를 목적어로 사용할 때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해야 하느냐, 어떠한 경우에 동명사를 사용해야 하느냐, 그리고 문장 안에서 우리가 동명사를 목적어로 사용하느냐 혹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대체적인 시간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을 드렸으며 to부정사의 미묘한 뉘앙스의 variation을 어떻게 만들고 언제 어떤 상황에서 사용해야 하는지까지 설명드려봤습니다. 그냥 외워서 말하는 영어가 아닌 나의 의도를 담은, 우리의 의도를 담아서 표현하는 영어 활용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가 솔트 잉글리시의 정체성입니다. 겨우겨우 어떻게 의미만 전달해내는 영어 말고 영어 독립군 한 분 한 분께서 여유 있는 영어, 내 마음을 시원하게 의도와 뉘앙스를 가득 담아 꾹꾹 담아 영어로 말장난을 치는 그 수준에 도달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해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행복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내용인데 압축적으로 설명드릴 수밖에 없어서 항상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하지만 궁금하신 내용 댓글 남겨주시면 정성과 친절 가득한 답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어가 성장하는 유익한 시간 솔트 잉글리시 코치데이였습니다.